여보세요, 형님 들리세요?
아유, 네, 들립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예, 형님.
상호님, 이거 전투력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접속한 길드원으로 하자고 하시는데,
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님. 아니에요, 형님. 형님, 그럴 리가요?
전투력 이미 넘으셨어요? 야, 그럼 그대로 넘어가도 돼요.
아, 예, 이미 형님 길드가 조금 족밥인 것 같거든요, 형님?
축하드립니다.
예, 형님. 조심 들어가세요, 형님. 제가 봤을 때 39층에서 딱 드실 것 같아요, 깔끔하게.
냉.
예.
으아, 다 잡았어.
오?
괜찮아요. 아직 깰 수 있어.
형님! 형님!
아, 이거 보상으로 못 살아나네요, 이거?
형님, <laughs> 예, 형님, 그거 저도 그거 보석으로 살아나려고 했는데 안 살아나시더라고요. 그럼 형님, 연승에 3점 걸죠, 일단.
예.
형님, 그럼 한 판 1패 딱 하는 순간 이제 끝나는, 끝으로 하죠. 저 1대 돌리겠습니다, 형님.
예? 아, 근데 피지컬이 안 좋아가지고.
아, 제발. 좌로 조지고?
아, 막았는데? 졌어요?
아니요. 상대가 렉을 계속 걸어가지고, 이거.
아, 렉 계속 걸어서.
네네네. 아, 이게 자꾸 와이파이 이용해서 렉 거네, 얘가. 오케이. 일단 1승. 형님 1승 하셨어요?
오케이. 네, 저 1승 했어요.
아, 오케이.
졌다는데요?
예?
바로 1패 했죠?
아니요. 저 이겼는데, 형님, 물타기 당하시면 안 돼요, 형님.
아, 두 눈으로 보셨대요. 진짜 졌대요. 영승이죠, 영승?
<laughs>
아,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나가야겠다.
레이드 할까요, 그냥 우리?
레이드로 할까요, 그러면?
근데 레이드가 더 재밌던데?
네네, 레이드로 하죠. 몇 단계 하실래요, 형님? 3단계 할까요? 그니까, 다 빨리 깼는데 그 중에서도 몇 초 만에 깼냐, 이거. 아니면 형님, 진짜 1단계 하실래요? <laughs>
이거 진짜 빨리 깨. 저 깼어요.
몇 초 깨셨어요, 형님?
1초.
시간 나오나요, 형님?
아, 4초, 4초.
4초 걸리셨어요?
4초요.
아, 오케이, 4초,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예.
저도 지금 빨리 한번 초대해서 깨볼게요. 네, 저 시작할게요, 형님. 잠깐만, 이거 몇 초야, 몇 초야? 몇 초죠, 이거? 자, 보겠습니다, 시간. 잠깐만요, 지금 나오거든요, 이제. 와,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오케이! 이겼어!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나 이겼다!
와, 이게 50초 걸리네. <laughs> 총 점수가 지금 2대2거든요?
2대2라고요?
네, 형님, 마지막은 뭘로 정할까요?
아까 수련의 메타에서 제가 이긴 거 아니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5점짜리, 5점짜리.
5점짜리 뭘로 정할까요, 형님?
그러면 팀전 연승. 진짜 마지막 게임이니까 닉네임 정합시다.
네. 오케이, 진짜 알겠습니다. 저 목에 바로 적겠습니다.
지구인 상호 할 거예요. 지구인 상호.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형님, 그러면 형님, 트위치가 좋다요. 이거 할게요, 형님.
저 팀대전 돌렸습니다.
아, 저 돌릴게요, 형님.
저 점수를 822점까지 떨어뜨려 놓으셨네요.
<laughs> 아니요. 아, 저 원래 이거 퀘스트 아니요. 퀘스트 때문에 형님 한 거예요. 퀘스트 때문에, 진짜.
우리 한 명 잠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현재 615점으로 이기고 있는데요, 저는 형님. 제발. 오케이. 아유! 안 돼. 안 돼.
이거 이겼다. 500점이다, 500점. 버스 오지게 탄다, 이거.
제발. 제발! 오케이! 형, 저 이겼습니다. 형님 이기셨어요?
아, 저희 거의 다 이겼어요. 400점 차예요.
오케이. 형, 다음 판으로 넘어가죠. 이제 두 번째 판 시작했습니다, 형님.
상훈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저 진 것 같아요.
<laughs> 제발! 아, 얘만 잡으면 돼, 얘만! 오케이! 아, 뭐야? 형님, 저는 이겼는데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형, 1000개도. <clears throat> 창조법 형님께서 1000개가, 창조법 형님 혹시.
도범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상호님 수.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족밥행님 감사합니다, 1000개.
우와, 뭐야.
이 걸고 한 판 더 합시다.
한 판 더요? 뭘로 붙을까요, 형님? 단 둘이서 가서 누가 데미지를 더 넣느냐.
지금 더 많이 잡는 사람. 일단 친추 먼저 넣을게요.
예, 형님. 초대하겠습니다, 제가.
3단계 말고 1단계 어때요? 운팔로 갑시다.
예, 형님. 그럼 바로 생성해서 초대드릴게요, 형님. 형님, 초대 보냈습니다, 이거. 형님, 저보다 키도 조금 작으시고, 좀 몸매도 좀 별로인 것 같은데요, 형님?
저 이거 장난 아니에요.
전 구릿빛이, 좀 구릿빛인데?
이거 거의 최대로 키웠어요.
제가 형님 전투력을 맞출까요? 제가 무기 빼면서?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형님. 저는 피지컬 진짜 세거든요, 형님, 제가.
네, 맞춰주세요.
아, 예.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바로 맞출게요.
제가 46만 맞췄어요.
예, 저 46만 7천이에요, 지금. 이제 완전 맞는데, 형님?
아, 스킬 잘못 들고 왔나? 아니죠? 무기가 너무 달라.
아, 잠깐만, 뭔가, 아! 형님, 아까랑 비슷한데요? <laughs> 형님, 아까랑 비슷한데요? 형님, 공정하게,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
길드 들어가셔가지고요. 낚시 누가 더 빨리 잡나 할까요? 한판? <laughs> 형님, 미끼 제일 그 위에 있는 오징어 미끼 같은 거 쓰죠? 노란 색깔. 형님, 이런 게임 좀 강하실 것 같은데, 땡크도 자꾸, 에?
닦았다, 닦았다! 닦았어요. 온천에 길드원 누가 더 많이 오나?
아, 온천, 오케이, 알겠습니다. 길드 한번더 온천으로 좀 모여주세요. 온천 정모 중인데, 여러분 좀 뭉쳐주세요. 저 형님 지금 몇 명이세요?
7명이요.
전 4명인데. 형님 다 모으셨어요? 몇 명이세요? 형님까지 포함해서 10명이요?
10분에 딱 컷하죠. 10분에 컷.
아, 예, 알겠습니다.
컷.
예.
10명이에요.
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명이요.
자, 보고 있거든요, 지금?
아, 예, 네, 형님, 네. 7명이요, 형님.
아, 아무튼 닉네임, 지구인 성우로 바꿔주시고요.
예. 아, 예, 형님, 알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성우님.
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아, 오늘 너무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제 바꿀 이유는 없잖아요. 자, 오케이, 해산! 아니, 근데 여러분, 나는 이게 진짜 재밌더라고. 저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거는 진짜 더 할 것 같아, 나는.